나훈아는 진짜 희한한 게 이번이 은퇴 콘서트라면서요. 가요계에서 은퇴한다는 분이 이따위 발언을 하셨을까. 나훈아가 왼팔을 들면서 콘서트 중에 니는 잘했나? 왼쪽이 오른쪽이 잘못했다고 난리친다. 왼쪽 좌파 민주당이 오른쪽 국힘한테 잘못했다고 난리를 쳤대요. 니는 잘했냐고. 돈 좀 벌고 그러면 연예인들은 대부분 이찍화 되는 것 같아요. 왜 그럴까? 아, 은퇴를 잘 하셨네. 이 사람은 이재명 정권 됐을 때 기사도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 왼쪽이 오른쪽 보고 잘못했다고 쌩 난리래요. 너희 꼬락서니가 정말 국가를 위한 것인지 묻고 싶다. 윤석열을 대놓고 옹호한 건 아니지만 옹호하는 듯한 뉘앙스죠. 참 우리나라의 대가수라는 사람도 국힘 지지할 수는 있어요. 연예인들이 성향이 보수적이고 뭐 그러면은 국힘 지지할 수도 있는 건데 지금 내란 사태가 벌어진 이 판국에 윤석열 탄핵시키고 체포하고 사형시켜야 할 이 엄중한 시기에 어디라고 정치적인 발언을 콘서트에서 합니까? 콘서트에는 민주당 지지, 이재명 지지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평생 이런 팬들 덕분에 이 위치까지 온 사람 아니에요? 연예인이라는 위치가? 너는 국힘 지지자들 팬으로만 여기까지 성장했냐? 나훈아야? 정치적 발언을 하는 거는 특히 콘서트에서 좌파 우파 팬들이 다 있는 자리에서 어디라고 이런 발언을 해요. 연예계 인생의 마지막을 아주 더럽게 장식하고 사라져야 할 인간이죠. 트로트 업계가 썩은 인간들이 많아요. 태진아 보세요. 송대관도 그렇고 썩은들 드글드글합니다. 트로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트로트 가수들 돈 좀 벌었다 싶으면은 다들 아주 적폐화 되더라고요. 참 안타까운데 정치적인 발언을 콘서트 중에 했다는 건 평생 자신을 이 위치까지 인기와 돈을 지원해준 팬들에 대한 모욕이에요. 국힘을 지지할 수는 있는 거예요. 국힘 지지한다고 다 악마라고 단정 내리는 거는 좀 섣부르고요. 근데 내란 사태를 옹호하는 듯한 스탠스를 보이는 거는 욕 얻어 처먹어도 마땅하죠.